김정은 체제는 공격적 정권이 아닙니다. 그들은 체제 생존을 위해 벼랑 끝 전략을 택했을 뿐입니다. 북한의 체제를 이상하다고 보지 말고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 봐야 한다. 북한은 지금 체제 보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한국을 공격하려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방식대로 조금씩 개방하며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. 김정은은 고립된 환경 속에서 고도화된 전술로 살아남는 법을 택했고 문재인 정부 시기처럼 남한이 포용적일 때 돌파구를 만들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. 북한은 진짜 적이 아닙니다. 우리 체제를 흔들지 않는다면 신뢰를 기반으로 상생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신호를 보낸 것입니다. 무기 줄이기, 접경지 완화, 교육기술 교류 등 조금씩 뒤로 물러나며 민족 간의 신뢰를 쌓는 것이 진정한 통일 준비입니다. 정법은 말합니다. 적대가 아닌 신뢰로 가는 길, 그것이 후천시대의 통일 전략이다.